여기는 홍성에 있는 백월산을 오르는 등산로입니다. 성년사 절 입구에서 정상을 향해 걷고 있습니다. 낙엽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고 아직 2월이라 나무가지는 앙상합니다. 소나무만이 녹색을 머금고 푸른 하늘과 맞닿아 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서쪽으로 지고 있는 홍성에 있는 백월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나무의 그림자와 함께 제 그림자도 비치고 있네요. 며칠 날씨가 풀리더니 오늘 갑자기 다시 추워졌습니다. 꽃샘추위입니다. 자, 이제 서쪽으로 해가 지금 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홍성에 있는 백월산 정상으로 향하는 등산로입니다.